밥 남기면 저승 가서 다 먹어야 된다고, 쓰레기. 음식 쓰레기 다 먹어야 된다고 싹싹 긁어 먹으라고 밥 한 톨까지 긁어 먹었던 것 같아요.
전에는 음식을 할 때 많이 했어요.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몇 번을 먹고 나면 남게 되더라고요. 남고 버리고 하는 게 이제는 너무 아까워서 이제는 좀 힘들어도 소량을 해요. 접시도 좀 작은 거를 쓰고.
김밥을 쌀 때가 있거든요. 그럼 김밥을 싸고 남은 재료는 다음 끼니에 고추장과 <laughs> 달걀 후라이를 해서 다 같이 비벼 먹습니다.
그러니까 많이 붓지 말고 작게 먹으면 처음에. 더 먹고 싶으면 계속 이렇게 그런 식으로 남기지는 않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
무 한 통을 샀어요. 근데 사실 필요한 양은 무 한 통에 4분의 1밖에 되질 않아요. 그럼 나머지는 그냥 냉장고에 있다가 썩혀서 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특별하게 하는 방법은 남으면 제가 이제 다 먹어 치우긴 한데. <laughs>
저는 그 양파 껍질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양파 껍질을 다 이렇게 씻어서 말리고 있고요. 그리고 팥뿌리도 엄청 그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팥뿌리 씻어서 그것도 말리고 있고. 그래서
기후위기 해결 남음제로.
남음 제로.
남음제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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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음제로.
남음 제로.
남음 제로.
남음제로. 남음제로. 기후위기 해결 남음제로 화이팅!